감정을 억누르려 하지 마세요. 억눌린 감정은 언젠가 더 크게 되돌아옵니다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감정은 그대가 아니며 그대는 감정이 아니니라. 지금 당신이 느끼는 불안과 분노, 외로움과 슬픔은 그저 스쳐가는 바람일 뿐입니다. 그 감정을 밀어내지 말고 조용히 바라보세요. 아, 지금 내 안에 슬픔이 있구나. 그렇게 감정을 바라보는 순간 당신은 감정에 휘둘리는 대신 감정과 함께 머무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. 마음은 그렇게 조금씩 단단해지고 조금씩 평온해집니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